마법사 친구들과 어둠의 무리에서 맞서 싸우는 이야기. 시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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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바꿀 수 있네. 못
어디서 바꿀 수
뭘
바꾸네.
있어?
구라야.
뭘
<laughs>
뭐야?
뭘 바꿔?
구라야.
뭘 바꿔?
뭐야?
미안해. 구라야.
이거 마법사 깨려면 퀘스트 있거든요.
아니 나
새 주문을 오십 번 장착하거나 뭐 이 이런 게 있어.
나 키 모르는데 뭐야 키?
그래서 <unintelligible> 더블유에스디? 오케이.
몰- 몰라. 그냥 더블유에스디랑 클릭. 목표를 정하래. 아, 집중하래.
오케이.
뭐야.
오.
아.
음,
기본 치명타 피해량이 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아, 조용히 해주세요. 저희랑 다른 거니까요.
아 그래요? 나 아스트랄 오브랑 위저드 엣지랑 아스트랄 오브 에?
비슷한 것 같은데?
둘 다 아스트랄 오브네?
아 근데 아스날 오브는 기본인가 보다.
아스트랄 오브는 나도 있어.
응.
<clears throat> 아 안에 능력치 다요?
근데 난 포춘의 호의야.
나도 그런 거 있긴 해.
나 위저드 엣지. 일단 난 공격력 증가.
위저드는 없어. 그런 거. 아, 이거 개인인가 봐.
그 어 다 개인인가 봐?
응.
이거 왜 근데 공격이 뒤로 나와?
그냥 그 근처에 있는 애들한테 나가는 것 같아요.
아,
어.
뭐야 이런 게임 처음 해 봐요.
어, <laughs>
아 뭐야.
아 진짜요?
몰라요 이런 거?
어, 나 이런 거 처음 해봐.
와 소름.
나 이런 게임 안 해봤어.
어. 체력 재생.
그리고 이게 잘 잘 선택해야 돼.
맞아. 자 이상한 거 선택하면은 이제 지옥의 길이야.
<laughs> 못 바꾸니까, 못 바꾸니까.
나, 이- 나 이런 거 진짜 한 번도 안 해봤어.
아 진짜요?
어, 내가,
진짜 이거 은근 중독성 미쳐.
맞아 서바이벌 게임이 은근 재밌어.
내가, 이, 나는 이런 게임에 약간 죽으면 현타가 오는 스타일이라서 약간 안 해봤어.
그래? 야 이거 진짜 현
원래 그런 재미라는 건데.
어, 뭐, 뭐. 아, 선택하고 나면은 기다려야 되는구나.
맞아요.
기다렸겠네, 누구는.
<clears throat>
어 막 아니 다 널 기다렸어.
그니까 그 전까지는 나 마지막 아니었나?
어, 아니야. 나, 내, 내가, 나 저거 지금 처음 봤어.
나도 처음 봤어 이번에.
그럼 너희 둘 다 날 기다리게 했구나.
그럼 우리 둘 다 약간 간당간당할 때 했나 보다.
응. 어 둘 다.
그런가 본데?
어. 왜 나한테는 "아로가 선택 중입니다."라고 떴거든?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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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오늘 저거 처음 봤어. 아니 오늘이 아니라 아까 아까 그 저 위에 뭐야?
뭐야?
야, 야, 이상한 애들 와.
뭐 뭐야?
타락한 광물의 흔적을 남기고 너무 가까이 다가오는 모든 것에 피해.
뭘 해야 될까? 솔라퍼스.
오, 아, 아!
혹시 다들 기다렸나요?
아이 개같은 년. 아 어떡하지?
으악.
안녕.
죽었어요?
아, 살아났어.
우와 오. 우와 그 기술 뭐야?
어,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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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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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팀킬이 되네.
아 뭐야. 아. 아.
팀킬이 된다고?
아 뭐 하는데.
<laughs> 아니,
아 뭐 하는데.
팀킬이 돼? 저거 팀킬이 돼?
아니,
나 데미지 받았어
하지
팀킬이 되,
방금.
마세요.
되네?
나 데미지 받았어.
역겹네.
<laughs> 아니, 아니, 팀킬이 되네?
아이 저기요. 어 뭐야.
안 되는 줄 알았잖아, 다.
야 조각 야 조각상 파괴하래.
어.
아야.
조각상이 어디 있는데?
아니 데미지 팔십 들어오길래 나 뭔가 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laughs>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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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죄송합니다.
아니 아 데미지가 팔십 들어온다니까? 아니 아 저 뭔데 저거.
아, 나 주변에 있는 게 약간 그거라서.
아이 뭐 신지드야 뭐야. 아니.
나도 저거 하려다 안 했는데 다행이네.
이거 희귀를 누르는 게 좋은 거야?
그니까. 저도 처음 하는데 어떻게 알아요.
아, 맞네. <laughs> 맞네.
<laughs> 야 말을 쪼끔 서운하게 한다 너.
맞아.
어?
아니 <unintelligible> 나 나도 모르는 <gasps> 이거 내 메테오도 데미지만 아아.
맞아.
아아. 아프다고.
아니, 너가 오는 거야.
아니 길이 거기밖에 없는데 어떡해요 그러면은.
아야, 아, 이거 내 공격에 나도 맞아.
누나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석상 부셔야 돼 석상.
미친 나
석상 안 부시면은 그거 된대요. 살아
석상 부시고
아,
살아난대 석상이.
있는데.
근데 나 내 거에 맞아 죽을 것 같은데.
아 누가 씨 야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 누구야?
아니 필이야 저 사람 뭐야.
메테오 나 아니야. 메테오 진짜 나 아니야. 나,
내 머리 위에 떨어져서 뒤질 뻔했잖아.
아,
<laughs>
그 난 아니 근데 그렇게까지 멀리 안 날아갈 텐데 그쵸?
난가는 뭐야? 거짓말쟁이야?
아,
뭘 난가야?
아니 나 아니 나 저 코뿔소에 뒤졌어.
너지 그러면. 아 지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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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
어, 온다, 온다. 어, 어, 무서워.
나 뒤짐.
<laughs> 무서워.
나 살려줄 사람. 나 나 뒤짐.
아 씨. 아 가자.
나 무서워.
아아아아. <laughs>
나 죽음. <laughs> <laughs> 어 뭐야 포션 떨어지네 뭐야.
너도 나도. 언제 다시 살아나?
이거, 아, 내가 여기 있어줘야 살리, 살리는구나.
아. 나 저 아래에 있어요 나는.
아, 알았어. 가줄게. 잠깐만. 근데 이거, 이렇게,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는 거지, 원래?
어 돌아다니면서 피해야 돼요.
이거, 너네를 만날 기회가 없네?
황금 개사냥하래. 근데 너는 좀 안 만나야지 좋은 것 같아.
방금
에픽이 두 개나 떴어.
뭐뭐 떴길래?
체력이랑 공격력.
오. 내가 봤을 때 누나는 체력 뽑았을 것 같은데 맞죠?
맞아, 어떻게 알았어?
뻔하지. <laughs>
절대 공격력 따위 죽을 것 같을 때쯤 약간 너네들한테 빌붙어 있어야지.
이거 황 황금 <unintelligible> 어.
근데 너네, 너네 체력을 안 뽑았니?
얘구나. 저는 그게 뜨지가 않았어요. 어 저기 저기 서 있다. 저기 서 있다, 서 있다, 서 있다.
아, 쟤 말하는 거야?
네 아 저는. 아 사라졌다.
목표 실패했대.
아 실패했네.
그러니까 실패했다는데요?
실패하면 어떡해?
이따가 왕 나오는데 어떡해?
실패하면은 뭐 보너스 못 받는 거 아니야 이거?
보너스 못 받는 거야.
너네 뭐 이런 게임 많이 해봤다며?
뭘 많이 해 봐.
이런
롤이 다야. <laughs> 롤
이런
<laughs>
한 게 다야.
비슷한 걸 해 봤
뭘 많이 해 봐. 우리가 뭘 많이 해 보 야 씨.
이런 이런 비슷한 걸 해 봤다 이거지.
<laughs>
아,
이걸 언제 해 봤어. 나 처음 해 봐 이거.
아야야야. 나는 지금 거의 딸피야.
아야야야, 미안해.
치면 사망.
나 체력 오십사.
아니, 너네 체력 그거 안 했어?
안 나왔다고.
나 사십 안 나왔어. 그런 거
둘 다?
뭘 떠야지 뭘 어떻게 떠야지.
난 오씩 차거든.
그런 게 어딨어?
난 이십 이.
난 그런 거 안 나왔어. 아싸, 아싸. 내 문배랑 나 내 내 부 부메랑은 지금 완전 화염.
뭔
내 문보레망 부메랑은
문배랑은 뭐야?
뭔 거래.
화염
뭐 문 문브렐라는 또 뭐야?
난리 났네, 난리 났어.
<laughs>
아니, 신났네.
화염 화염 화염구라고? 저 다 잡아주세요. 다 내가 때렸어요.
혀가 부메랑처럼 왔다 갔다 돌아다니는데.
아 이상한 애야 뽀족뽀족이가 쫓아와요. 무서워요. 쟤 쟤보다 늦게 가면 죽어요 일단.
아 그니까 나 아까 저것 때문에 내가 피 단 거 아니야.
<laughs>
깜짝 놀
메테오야 터져라.
아씨 아 아 아 이게 뭐야?
아아아. 아 저리 가세요. 아 아프다고요. 아 저 칼 아 저 칼에다가 저 씨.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
개 별로예요. 개 별로예요. 진짜 개 우 우 진짜.
아니
이게 내 잘못이라고?
아니 아니
그럼 니 잘못이지 누구 잘못이냐?
아니, 너네가,
<laughs>
아니 바위로 찌르고 칼로 베고 그냥 나 피 삼백 있었는데.
너, 너네가 왔잖아.
아니 나 피 삼백 있었는데 피 백오십 됐어 지금.
억울해. <laughs>
<laughs> 어이가 없네.
체력 채워주는 거 먹어.
떠야 먹지. 안 뜨는데 어떻게 먹어.
아니 안 뜨는데 어떻게 먹어. 위에 뜰
아, 온다, 온다, 온다. 얘들아, 온다, 온다, 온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가 와 뭐가 와.
잠깐만. 아 마음의 여유, 마음의 여유.
아, 죽었어.
어 그 그 앞에 링피트하는 아 이거 말한 거구나.
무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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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laughs> 쟤도
아.
무빙, 무빙.
죽.
어 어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너가 이제 다 살려줘야 돼.
잠깐만 얘들아.
아니 그 바로 위에 올라와.
애들이 다 날 바라보는데 나만 바라봐.
저 보이죠? 저 링피트 하는 애 저거 디귿 디귿 이응 저거.
가끔 내가 연락이 없고.
어 뒤졌다 쟤.
<laughs>
<laughs>
그 저기 그 우리 레벨 레벨 보이죠? 저기 일곱 시 방향에 십구.
일곱, 어.
십구 레벨. 그 위에 저거 지금 동글동글 보이죠 저거.
아 팸 존나 많
아, 시간이 지나면 그거 얻는 거구나.
그런 것 같다. 아니 아까 저게 세 개 있었거든요? 저 저 저 저 저 이응 디귿 저거 쟤 보이죠 저거.
근데 아까 졸라 많은
응.
쟤가 힐러야 힐러.
이응디귿? 미안해. 사실 안 봤는데 응이라 했어.
저거 저 <unintelligible> 아이 씨.
<laughs>
라니 왼쪽 가봐. 라니 왼쪽 가봐. 저 저 저 보여 저 저 링피트처럼 생긴 저거?
아니, 왼쪽 못 가.
저기 봐봐. 저 저 위에 저거.
야 왼쪽 어떻게 가? 니 너랑 갈 수 있어?
우와, 저거 뭐야?
어 핑 돌아서 다시 내려가. 저 뭐야?
저거, 저거, 저거 뭐야? 어,
저 쉴드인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잘 가요.
라인 잘 라인 잘 라인 잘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오.
안녕하세요. 라인 잘 탔어.
저 뭐야? 와 자석이구나.
와.
우와.
아 자석이네.
와, 개꿀이다, 개꿀이다.
레벨업.
그니까 이거 뭐야?
<laughs>
근데 어차피 저거는 제가 해도 우리도 그거 할 수 있으니까.
아니 저희 팀이 꿀 빠는 것 같고 좀 짜증납니다.
근데 어떡해.
빨리 살려요 우리. 살려줘야지.
야 부활 코인은 어디 있는 건데 그래?
이제 생겼어, 하나.
어 이제 하나 생겼다.
가볼게, 가볼게. 천천히 가볼게. 어어 천천히 빨리 가볼게. 무섭네.
저 봐봐. 저 저 저 보이죠? 이응 디귿 저거 이응 디귿.
어,
어 뭐야 이거 뭐야.
저 보여? 저 저 가까이 있는 저거, 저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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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들고 다니는
어.
아이 씨발 먹고
애?
어.
싶은데, 먹고
어 들고 다니는
음, 음.
싶은데, 먹고 싶은데.
쟤가 힐러야 쟤가. 막 얘가 힐 해 주더라.
아야 아야 꼈어, 꼈어. 얘들아, 얘들아 여기 들어와. 얘들아 여기 들어와.
자 화이팅, 화이팅. 너 그 오른쪽 위로 올라가. 그거 애들 다 죽일 수 있는데.
야 쟤 야 씨 야 씨 너보다 늦게 가면 이렇게 아프다고? <laughs>
미안해.
<laughs>
미안해.
<laughs>
서운해. 가끔 서운해 가끔씩.
라니 고립. 아까 상자 부셨구나 라니가.
맞아. 아까 라니가
그니까.
어,
부셨는데. 아싸, 아싸.
우와 근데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우와. 유물이다.
그니까 지리는데?
슉.
이거 봐봐 누나 봐봐 이거. 나 이거 부활할 때 위로 올라가서 애들 딱 죽일 수 있거든 이렇게 하면은.
어, 알아. 근데 거기서 잘못 죽이면 <laughs>
어 나 죽을 뻔했다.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씨.
거기 내가 거기 좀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어. 내가 많이 끌고 와가지고. 내가 빠른 대신 공격력이 약해가지고.
고고고고고.
이렇게 계속 하는 거야?
와 하나 와 와 하나 완전 완전 다 찍었어.
우와.
십삼 레벨. 맞지?
십삼 레벨 최대예요?
아닌가? 나 거기 개수 세니까 마지막 그 단계던데?
그러면
내 기 치 내게 내 내 스킬이 잘 안 보이거든 심지어.
라니 불타 죽어라.
아 어떤 새끼가 뒤에서 이상한 돌멩이 세 개씩 던져요.
그거는 보스가 더
미친놈인가 봐요. 돌멩이를 왜 던져요?
그건 보스야 보스.
사람이 돌을 왜 저래요? 돌멩이 왜 던져요?
응?
근데 저거 아래 노란 색깔이 쿨 저 시간 안에 잡아야 되는 건가? 아 뭐야 나 죽음 뭐야.
그런 그런 거 같기도 하고.
나 죽었어.
진짜? 그럼 너 조금 기다려야 돼.
나도 죽었어.
오! 너 그거네. 저 식물 안으로 들어오면 몬스터 때리네 막 쟤가.
맞아. 근데 그러려면 몬스터가 좀 적게 있어야 하는데 얘네 얘네가 너무 왜, 왜 이렇게 다 몰리지?
와 나 진짜 체력 너무 많은데 저거 어떡해?
그래서 이거를 다 같이 해야 되는데 내가 일단 제가 내 꿍댕이를 쫓아다녀가지고 내가 일단 이렇게 하고 있긴 하거든? 근데 이게 얘들이 너무 많네.
응.
어 어 나 살릴 수 있겠다.
알아서 도망가봐.
왜 나 안 살렸어.
어.
나 아래 있었는데.
아이씨, 한 바퀴 돌고 있잖아, 이 자식아.
무빙이 무빙 무 무빙이 무빙이 힘들었어.
저거, 저거 속도 느린 애는 죽을 것 같지 않냐?
힘들었어.
저 맞아서?
나 나요?
어.
<laughs> 저 저요? 미리 미리 얘기해 준 거예요?
어, 너 조심해라, 야.
<laughs> 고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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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야겠다.
어, 아, 여기 한 바퀴만 더 돌면 곰이 살릴 수 있을 것 같아.
네. 아로보다 라니 보면 진짜 굼벵이다. <laughs>
<laughs> 나도, 나도, 나도 이속, 이속 좀.
어 잡힌다, 잡힌다, 잡힌다. 잡힌다. 오.
진짜 좀 많이 느리긴 하네.
방금 보스가 뛰어서 죽을 뻔함. <laughs>
어 맞아. 맞아.
유물 먹고 죽을라는데?
어 저거 어떻게 회피 회피하는 방법이야? 스페이스야?
아니 없어, 없어. 잘 가시고.
어. 어.
아, 저기 몬스터가 왜 이렇게 많아?
유물 괜히 먹어가지고.
내가 부활해서 저놈도 죽일게.
유물 괜히 먹어가지고.
자,
내 이놈 죽일게.
살렸다.
어, 봤어, 봤어. 어, 안 죽었네.
얘들아, 경험치 내가 다 흡수하고 있어.
아, 십사 레벨이 끝이 아니야? 더 찍을 수 있어?
아, 더 찍을 수 있어요? 아, 그럼 그 계속 늘어나네 그게.
오, 그런가 보다.
씨.
너네 다 죽었어?
무슨 소리야?
예.
네?
너, 너는 왜, 너는 왜 죽었어?
나 안 죽었어.
아니, 쟤. 너 공격력이 그거 실화야?
그니까.
<laughs>
아, 근데 달리기가 빨라서 죽지를 않았는데 개빨라.
진짜 그래.
그 노란색
기다리는 건 할 수 있잖아. 여기 한, 한 동네 한 바퀴 한 여덟 번 돌고 나면은 되더라, 야.
아, 근데 개웃긴 게 처음 만난 사람이 제일 잘해.
온다,
뭐야 이게.
온다, 온다, 온다. 도망쳐.
살았어.
잠깐만, 고, 곰이, 어, 어, 곰이 살려줄게. 너 내 앞에서 꺼져.
아 나 나 아래로 갈 거야.
어, 아, 어, 내가 그럼 위에 있을게.
위에 내가 있어, 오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숑.
<laughs>
숑.
아, 내 앞에 뭐 있어. 아.
나 너무 느린데? 큰일인데?
와, 레벨업 됐다.
야, 레, 야, 진짜 이속 한 번만 떠주라, 개새끼야. <laughs> 진짜 내가 진짜 잘할게.
오, 체력 개찐다.
와, 진짜 빨라. 이속 나한테 떴어.
우와, 뭐야.
얘들아, 쟤, 쟤, 쟤 다운됐어.
<laughs> 알아요.
근데 내가 너무 느려서 어머머머, 어머머, 안녕하세요?
어, 쟤, 쟤 딴 데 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쫓아왔어, 나 쫓아왔어.
어, 근데
라니 빠이.
이게 뭔 좆같은 일이야!
네 앞에 나 있는데? 네 앞에 나 있는데? 어, 나 체력이 얼마 없다.
아로 화이팅, 아로 화이팅.
뭐야, 얘 왜, 왜 죽어있냐?
<laughs>
아로화이팅!
뭐야?
나 느려가지고 너가 니, 니 그거랑 보스가 나 쫓아왔다 했잖아. 사이에 껴가지고.
어, 그러면 안 되겠다.
저 <laughs>
몸을 좀 사리면서 체력 회복 좀 해야겠다.
저 눈 뜬 지 오 초 만에 앞에서 뭐가 나타났는데 죽었어요.
<laughs>
<laughs> 아니, 누나는 데미지 한 이백 받잖아요.
곰이, 곰이.
나 그래서 나도 한 대 맞고 갈라 했거든?
어, 맞아. 나 이백 받아.
데미지 오백 이더라고.
어, 아, 아, 나 방어력. 나 말했잖아. 공격력 대신 난 방어력 선택한.
그래서 나도 맞고 지나가야지 했다가 그냥 뒤졌어 바로.
같은 급이라 생각하면 안 되지, 임마. <laughs>
<laughs> 아, 그니까.
그러니까.
근데 나도 약간 그 라니가 공격하는 거 보고 나도 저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했다가 <laughs> 약간 상처받고 돌아섰거든.
<laughs>
<laughs> 오.
난 얘 되게 어렵게 죽이고 있는데
오. 잡나? 아니 근데 혼 혼자서 잡겠네. 뭐야.
좀 돌아다니다 잡아야겠다.
응.
체력 회복이 먼저다.
<laughs> 아니 알아서 잘 잡네.
밑으로?
뭐야.
밑으로 쏘?
오. 오 요리조리 잘 피하는데.
쇽쇽쇽 쇽쇽 쇽쇽쇽쇽쇽쇽.
오 잡았는데 혼자서?
와우.
어, 잡았다. 그러면 뭐 주나?
오.
음.
코인 안 줘?
아 저 저기 가야 될 듯?
하, 어, 뭐야?
어?
와.
나,
퀘스트 완료.
나이스. 깼네.
음.
우와.
우와, 나 천재야. 가장 많은 아군을 <laughs> 사격했대. 너, 너,
라니씨, 라니씨가 제일 심했네.
아 잠깐만 그런 게 어디 써 있어?
우와.
라니 너?
아 제일 쓰레기 쳐놓고서는 이거.
너 사이코야? <laughs>